탄핵 심판과 특검 수사 모두 막바지로 접어들면서 이 최순실 씨가 격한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. 앞서 전해드린 최 씨의 발언 외에도 저희가 취재한 내용이 더 있습니다.
특검을 향해 자신의 재산을 몰수할 거면 박 대통령 재산부터 추징하라고 주장했다는 건데요. 사회부 배혜림 법조팀장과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 특검이 수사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지금 최순실 씨의 숨겨진 재산을 찾는 데 주력하고 있는 건데 이런 상황에서 최순실 씨가 구치소에서 자신의 재산에 대해서 언급을 했다고요?
네. 네, 최순실 씨는 어제 특검에 소환됐죠. 수십억 원대 차명재산을 어떻게 형성했는지 집중적으로 조사를 받았는데요.
네. 네.
최 씨는 차명재산 규모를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뭐라고 답했을까요? 먼저 보시겠습니다.
네.
국내에 차명재산 얼마나 있으신 건가요? 오늘 왜 자발적으로 출석하게 됐는지 한 말씀 해주세요. 좀 밑으로! 국내 차명재산 얼마나 있냐고요?
네, 거듭된 질문에도 입을 꾹 다물고 있죠.
네, 아무 대답도 안 했네요.
네, 특검 조사를 받으면서도 묵비권을 행사하고 있는데요. 취재 결과 구치소에 수감돼 있는 최순실 씨는 비자금이나 차명재산 같은 것은 없다. 해외 재산을 찾으면 특검이 다 나눠서 가져라.
네.
이렇게 말을 하면서 아주 강한 불만을 표시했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추징하려면 특검이 이 경제 공동체라고 주장하는 박근혜 대통령의 재산부터 먼저 추징해야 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강하게 반발했다고 합니다.
박 대통령 재산부터 추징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한 거군요.
네.
네, 방금도 언급을 하셨지만 특검이 앞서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씨가 경제 공동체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여전히 인정을 안 하는 모양이네요.
네. 네, 특검은 박근혜 대통령과 최 씨가 같은 지갑을 사용했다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요. 서로 이익을 공유하는 관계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이 대전제 아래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최 씨에게 건넨 돈은 박근혜 대통령에게 건넨 뇌물과 같다 이런 결론을 도출했죠.
네.
이 때문에 최순실 씨는 경제 공동체라는 단어에 알러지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.
네.
네.
이 최 씨의 변호인인 이경재 변호사는 경제 공동체는 원시 공산사회의 이론이나 등장하는 개념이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성립할 수 없는 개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
네.
그래서 특검이 아주 위험한 발상을 전제로 수사하고 있다 이렇게 강하게 비난했습니다.
예, 그런데 조금 들으면서 의아한 게 이 최순실 씨가 박 대통령을 걱정하고 있다면서 왜 박 대통령의 재산부터 추징하라 이렇게 언급한 이유가 뭘까요?
네. 그건 바로 최순실 씨의 어떤 이해관계와도 맞물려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
이 최순실 씨 일가의 재산은 3천억 원대인 것으로 알려져 있죠.
네.
이 가운데 최 씨의 재산은 서울 강남구의 빌딩과 강원도의 땅, 독일의 호텔과 주택 등 모두 300억 원이 넘습니다. 이외에도 특검이 추가로 찾은 차명 재산이 수십억 원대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
네.
네.
이 재산을 몰수당할 위기에 놓이자 이 박근혜 대통령의 재산까지 언급하고 나선 겁니다.
박근혜 대통령의 재산은 서울 삼성동 자택과 대구의 사무실, 그리고 현금과 차량 등 25억 원에 가까이 되는 것으로
네.
네.
알려지고 있는데요.
네.
최순실 씨 수감 생활을 마치고 이제 사회로 나갔더니 재산을 다 빼앗긴 상황, 아주 떠올리고 싶지 않은 장면일 겁니다. 이 때문에 대통령의 재산까지 언급하는 극단적인 발언도 서슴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.
자, 극단적인 발언, 바로 선전포고를 했다는 얘기인데 재산을 건드리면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내용인가요?
네, 네, 그렇습니다. 이 특검팀은 최 씨의 재산 규모를 확정하는 대로 재산의 사전 처분을 막는 조치도 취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
네.
최 씨는 당장 이의 신청을 하겠다며 벼르고 있습니다. 이 몰수나 추징 처분과 재산 동결 처분 등을 취소해달라, 이런 소송을 법원에 내겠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박 대통령도 최순실 씨도 이 특검과 전면전에 들어간 모습입니다.
네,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배 팀장 수고했습니다.
네.